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편집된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내부 전쟁 확장팩을 기다리는 동안 시작된 필드 이벤트인 광휘의 메아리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프리뷰 형식의 영상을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라서 출시 이후 직접 플레이해보고 찐 공략이나 팁들을 리뷰하려다 보니 조금 늦게 영상이 업로드되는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캐릭터에 접속을 하면 바로 군단 달라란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때 군단 지역을 해금하지 않은 캐릭터라서 군단 달라란 귀환석이 없거나 사용이 불가능한 분의 경우 대도시에서 명령 게시판을 클릭하여 부서진 해변 퀘스트를 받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부캐일 경우 퀘스트를 완료하지 말고 밑에 선택지를 선택해야 모든 퀘스트를 스킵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군단 달라란에 도착하여 중앙으로 이동하면 수호자의 방에 이동할 수 있게 되는데 쭉 직진하게 되면 여러 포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에서부터 이글거리는 협곡, 먼지진흙 습지대, 용의 안식처 이렇게 3개의 포탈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포탈 위에 현재 이벤트 중인 지역과 남은 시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진행의 순서는 1시간 주기로 매 시간마다 지역이 변경됩니다. 이벤트가 진행 중인 지역으로 포탈을 타고 이동하면 화면 상단에 남은 기억이라는 퍼센트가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맵을 열어보시면 주변에 여러 전역 퀘스트들이 팝업되어 있습니다. 이 전역 퀘스트들을 완료할 때마다 화면 상단에 남은 기억 퍼센트가 줄어들게 되며 0%가 되었을 때 해당 맵의 최종 보스가 팝업되는 형태입니다. 원래 처음 출시했을 때는 1시간 30분 주기로 진행되는 이벤트에 해당 시간대에 딱 한 번만 참여가 가능했던 이벤트였는데 바로 다음 날인 2024년 8월 2일에 급하게 변경되어 이제는 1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진행이 가능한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혹시나 이벤트 관련 위크오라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지역은 각 맵마다 매일 1회의 1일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는 신규 화폐인 잔존하는 기억 3000개입니다. 이벤트 지역 전역 퀘스트를 완료할 때마다 신규 화폐인 잔존하는 기억 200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만렙으로 진행하게 될 경우 추가로 새끼용의 각성 문장 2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지역 최종 보스를 잡을 때마다 신규 화폐인 잔존하는 기억 1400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만렙으로 진행하게 될 경우 추가로 비룡의 각성 문장 2개를 획득할 수 있고 최종 보스의 경우 주 1회 한정 기억술사의 징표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열어보면 레벨과 상관없이 493 아이템 레벨의 귀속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역 퀘스트, 최종 보스 처치 이 두 종류 모두 레벨에 맞는 장비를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장비의 경우 70레벨을 기준으로 480 아이템 레벨이며 전투부대 귀속 장비이므로 계정 간 우편으로 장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달라란 수호자의 방 포탈이 있는 곳에 자세히 보면 기억술사 아물이라는 NPC가 있습니다. 이 NPC에게서 화폐를 이용하여 탈 것, 애완동물, 각종 형변 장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각 지역마다 포탈을 타고 이동했을 때도 포탈 근처에 각각 다른 화폐 사용 NPC가 존재하지만 일부 품목이 빠져있는 상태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모든 품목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NPC는 수호자의 방 안에 기억술사 아물뿐입니다. 판매 품목 중 가방 종류는 그냥 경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각 진영별 탈 것은 하나만 구매해도 상대 진영 탈 것이 같이 등록됩니다. 또한 정기가 사라진 돌반지의 경우 3개의 맵에서 각각 종류별로 랜덤 획득 가능한 정수들을 20개씩 모아서 합친 이후에 반지를 클릭할 경우 계정귀속 반지로 바뀌면서 등록이 됩니다. 이 외에도 판매 품목창에 상단을 클래스가 아닌 전체로 변경하면 본인 클래스뿐만 아니라 다른 클래스의 장비까지 구매 가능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패치된 화폐 이동을 통해서 신규 화폐, 잔존하는 기억을 계정 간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화폐는 보낼 캐릭터로 접속해서 화폐를 넘기는 방식이 아닌 받을 캐릭터로 접속을 해서 다른 캐릭터의 화폐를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를 통해서 얻거나 구매하는 장비들의 경우 모두 티어 변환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세트 효과를 노리고 티어 변환을 하거나 특정 클래스의 공격 되찾기 형상 변환을 등록하기 위해서 티어 변환을 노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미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광휘의 메아리 필드 이벤트를 진행하여 부캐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광휘의 메아리가 시작되고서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가 판다 리믹스랑 광휘 메아리 중에 어느 게 더 빠른가 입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판다 리믹스가 끝나기 전까지는 판다 리믹스로 부캐를 키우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다만 판다 리믹스로 만렙을 찍을 경우 내부 전쟁 확장팩이 나오기 전까지는 본섭의 컨텐츠를 즐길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본섭을 해야 하는 유저이거나 묵혀두었던 본섭 부캐릭터를 레벨업하는 용도로 광휘의 메아리 이벤트를 이용하는 것은 적극 권장드립니다.
저의 경우 얼라이언스 진영의 유산방어구를 획득하기 위해 예전 확장팩에서 60까지 키워놨던 14개에서 15개의 캐릭터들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 70을 찍어주었습니다. 한 캐릭터당 평균 30분에서 1시간 내외로 달성할 수 있었고, 제가 부캐 레벨업을 하면서 신경 썼던 몇 가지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휘의 메아리 레벨업의 경우 특정 몬스터를 처치하는 개념이라기보다는 지속적으로 팝업되는 전역 퀘스트들을 빠르게 완료하여 완료 경험치를 챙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전역 퀘스트의 종류를 보면 각 맵별로 총 8개에서 9개 정도의 전역 퀘스트 종류들 중에서 4개에서 5개가 지속적으로 팝업이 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전역 퀘스트를 돌아다닐 때 우선순위를 정해두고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일 우선순위가 높은 퀘스트는 단일 몹을 처치하는 전역 퀘스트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으로는 몹의 스케일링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보면 한 플레이어가 몹을 때렸을 때 체력이 100%라고 한다면 다른 한 플레이어가 추가로 몹을 때릴 경우 몹의 체력이 200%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 두 플레이어가 동등한 퍼포먼스로 몹을 공격한다면 속도가 똑같겠지만 한쪽이 약할 경우 몹을 잡는 시간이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본인이 약한 캐릭터를 플레이하게 될 경우 어설프게 한 대를 친다면 몹의 피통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주변에 퀘스트만 팝업해놓고 퀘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전역 퀘스트의 경우 굳이 참여를 하지 않아도 퀘스트가 팝업이 되어 있다면 근처에만 있어도 완료가 같이 됩니다. 내가 열심히 몹을 잡고 있는데 옆에서 다른 유저가 말 타고 가만히 있는다고 무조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냥 퍼포먼스가 좋지 않은가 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설령 그게 아닐지라도 본인 정신건강에 이롭다고 생각합니다. 전역 퀘스트를 계속 진행하다 보면 단일 몹을 잡는 전역 퀘스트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변 전역 퀘스트를 전체적으로 돌면서 퍼센트가 가장 높은 혹은 퍼센트가 차는 속도가 빠른 전역 퀘스트 위주로 우선순위로 돌면서 완료하면 됩니다. 이때는 단일 몹 전역 퀘스트와는 다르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퍼센트를 채우는 것이 모두에게 좋습니다. 여기서조차 말 타고 멍 때리고 있는 유저가 있다면 부정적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또한 퍼센트를 채우는 동시에 맵을 확인하여 다른 단일 몹 전역 퀘스트가 팝업이 되어 있다면 지금 하던 퀘스트를 계속 진행하고 갈지 아니면 포기하고 바로 단일 몹 전역 퀘스트로 날아갈지 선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맵에 따라서 레벨업의 속도가 다른 편입니다. 가장 레벨업하기 좋은 맵은 이글거리는 협곡입니다. 전역 퀘스트 사이의 동선이 짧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시야가 탁 트여 있고 최종 보스인 라그나로스 또한 바닥만 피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먼지진흙 습지대입니다.
전역 퀘스트 사이의 동선은 짧은 편이지만 울창한 나무들이 시야를 많이 방해하는 편이며 최종 보스인 오닉시아가 주기적으로 쓰는 공포가 좀 귀찮습니다. 마지막 제일 효율이 안 좋은 것은 용의 안식처입니다. 전역 퀘스트 사이의 동선이 굉장히 긴 편이며 무엇보다 최종 보스인 리치왕이 필드 렉을 유발시키는 스킬을 많이 쓰고 바닥형 스킬도 주기적으로 계속 움직임을 강요하는 느낌이 들어서 제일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소내부전쟁 필드 이벤트인 광휘의 메아리에 대해 리뷰해보았습니다. 제가 요즘 라이브 방송을 하다 보니 영상 업로드를 자주 못하고 있는데 아쉬운 대로 방송에라도 자주 놀러오셔서 같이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